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음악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오늘은 가요계 평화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코너를 마련을 했습니다.
아.
야, 너무 상반된다.
음악 토크, 평화, 그리고 화합하면 떠오르는 노래 베스트!
투컷.
투컷.
디제이 투컷은 어떤 노래 골랐어요?
투컷이 생각하는
생각난 노래는 딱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코리아나의 손에 손잡고.
아.
어릴 때인데 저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데 이것만 기억나요. 코리아나 나와서 손에 손잡고 부르는 거랑.
나와가지고 이렇게. 어. 그럼 저 투컷.
어, 새 노래 한번 들어보죠.
그래. 이 손에 손잡고 과연 투컷은 어떻게 부르는지.
네. 노래 부르는 지금입니다.
네. 멜로디가?
그렇죠. 멜로디 너무 좋아.
너무 높게 잡았다. 어떻게 할 거냐?
그냥 여자 키예요, 이게.
우리의 가슴 고동치게 하네.
아니, 여자 키라 그래.
아니 노래를 못해요.
이거 신정환 키인데 이거는.
뚱뚱.
다 같이.
북 있잖아, 북. 뚱뚱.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
그래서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이거 해야 돼, 이런 거. 막 금메달 따는 장면 막 이런 거.
지금 노래하고 있는 거야?
서로 서로 사랑하는 한 마음 되자 손잡고.
어, 멋있었어요.
아, 예.
음. 사실은 근데 요런 그 가사, 굉장히 그 좋은 가사가 요즘은 안 먹히고 옛날 그 시대적으로 이제 그 구십 년대 초반, 팔십 년대 후반에 그 예, 건전가요라고 그래가지고.
안 되죠. 조금 좀. 이제 그 트렌드가 있어요. 이런 노래들도. 어.
다 같이 일어서서 함께 잘 살자 이거였는데 요즘에 다 개인적으로 내가.
근데 이 곡은 워낙
우리의 음악은 그 불건전이라 생각.
아니, 니네도 건전해.
안 건전해요. 우리 앨범들 여태까지 다 십, 십팔 금 딱지 붙었었어요.
아, 그랬어요?
아.
예. 주로 어, 내 어떤 쪽을 많이 건드렸어요?
욕 있는 것도 많았고.
건드렸어요?
어. 대표적으로 한 구절만 얘기를 하면.
시속 이백 킬로미터 폭주가 그 법정 최고 속도 위반해가지고 걸렸어요.
폭주라는
진짜로.
미쓰라진은 평화하면 떠오르는 노래가?
질문을 받을 당시에 이 노래를 듣고 있었어요.
예. 오, 그래요?
아, 그래?
이 가사들을 평화라는 것에 대입해서 모든 걸 생각해보면 가사가 잘 맞아요.
음. 음.
이 노래가 그 부활하고 이승철 선배님하고
다시
다시 만났죠.
그렇죠. 대박이 났던 노래예요.
십오 년 만에 재결성을 했죠.
재결합하면서 만든
예.
부활한
음악이라.
그러니까 이게
거죠?
보면 이제 팀들이 한참 제일 인기가 많으면은 항상 지금 네 분이 생겨서
그렇지. 아니, 하다못해 우리 Radio Star도 그렇다니까.
음.
씨에프를 이 사람 때문에 깨진 거야. 그거 아시죠?
뭘?
저희한테 온천에서 씨에프가 들어왔어요.
맞아. 온천에서 그것도.
근데 저희는 다 비슷하게 불렀는데 혼자 한 세 답을 부른 거야.
그래서 씨에프 그 찍는 방법을
어.
예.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상대편에서 이제
그렇지, 그렇지. 우리 형이 또 많이 찍어보셨으니까.
예.
에이전시에 전화가 왔어요.
예.
한번 전화해 보세요.
김국진 씨.
예, 예, 예.
이번에 그 저 Radio Star 이번에 저기 그 저 팀 해가지고 이번에 저 목욕탕 광고 찍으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네. 그쪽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데요?
아, 이제 간을 보는구나.
어, 그렇게.
어.
아, 좋게 생각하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를
예.
금액을
책정하시고 말씀하신
아, 예.
생각하시냐.
아, 저 금액 말씀이십니까?
겁니까? 예, 예.
금액, 어, 김국진 씨가 뭐 전에 찍었던 광고만큼 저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정확한 얘기, 얘기를 안 한다고, 액수를.
예.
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요.
아, 그래요?
어, 어느 정도를 책정하고 계십니까?
아, 그럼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알아보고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미친놈 아니야.
저쪽에서
그래, 전화 안 와. 그래, 진짜 전화 안 온다니까. 아, 진짜로 그래요.
아, 진짜 근데 진짜 그래요.
네.
나한테 맡기라니까. 얘는 방법이 옛날 방법이야. 지금 봐봐, 정환이 욕하고 끊잖아. <laughs> 내가 맞아.
아, 모든 걸. 비하인드 스토리가.
그 저희가 지금 평화 화합 지금 노래 지금 얘기하고 있다가
아, 근데 평화 화합이 돼야 우리도 씨에프가 된다는 얘기지.
그래.
여기 와서 손님들 모셔놓고 갑자기 왜 개인적인 얘기하고 괜히 그렇잖아요.
아, 국장이야?
에?
아니, 방송을 컨트롤해. 야, 모든 사람 다 씨에프 하기를 원해, 지금.
너 하나쯤 내가 컨트롤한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미쓰라진의 Never Ending Story 한번 들어봐야죠.
그래요.
예, 예.
그리워하면 언젠간 만나게 되는 되는
어, 시, 어, 신음소리 많이 내요. <laughs> 신음소리. 어, 많이 흥분하셨나봐요. 어, 이게 신음소리가 많이 들어가?
쥐어 짜는데요?
약간 교태를 부르지, 교태?
아, 이렇게 생긴 거하고 다른.
아니,
야, 어, 야, 이, 이 노래에 신음소리를 가미하니까 괜찮네요.
아니, 되게. 아니, 랩은 그렇게 나직하게 하면서 목 노래를 할 때 이렇게 막 비음이 들어가고.
교태.
그리워하면 언젠가.
구라 형 표정 봐요.
원곡을 좀 약간 살리자는 취지에서.
이게 원곡을 살린 거니? 이게? 이게?
아, 진짜 살렸다고 보십니까?
살린 게 아닌데, 이거.
묻어버렸는데 아주 그냥.
어.
부활, 부활은 언제까지 먹, 먹힐까요?
팀이요?
예.
아니, 그거 왜 저희한테 물어보세요?
저희에게 그걸.
우리 선배님들을.
아니,
형, 써 있는 거를 약간 저 어린지를
아니.
아니, 써 있다고 아니야.
해서 읽어줘. 그냥 생각을 안 하고 읽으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가수잖아.
아니,
가수니까.
저희 몰라요.
이게 야, 우리 몰라요.
잠깐 얘기해봐봐.
몰라요.
네.
깜짝 놀랐어.
네.
그거 마치 제가 제가 구라 형한테 그 국진 형은 언제까지 먹힐 것 같습니까?
응. 응.
이거 이거 똑같잖아요, 이게.
너 잘했다, 진짜.
이거
아니,
아,
그래.
한 이십 년 선배님들인데
얘를 잘 드네, 아주 그냥.
이게
이 형들은 언제까지 먹힐 것 같아? 이거 가혹한 질문이거든, 이거를.
그래, 그래. 내가 미안하다.
미안해. 자, 자, 응.
형, 형, 그건 제가 얘기해 줄게요.
어, 어.
어.
부활은 태원이 형이 죽는 그날까지 해요. 진짜로. 왜냐면 김태원 씨가 리더고, 어, 예, 곡을 또 워낙 잘 쓰시고.
또 곡을 워낙 잘 쓰시고.
사실은 이 십오 년 만에 부활과 재결합하면서 이제 이 노래를 만들고 또 헤어졌잖아요. 혹시 그 에픽하이는 혹시 해체 위기가 있었나요?
이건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
음.
어.
드리는 건데 그것 때문에 우리 되게 서로 서운했었어요.
왜요?
근데 이 집 때 평화의 날이라는 노래를 만들었어요.
아, 알아, 알아. 예.
그러니까 힙합 언더그라운드에서 왔기 때문에 우리는 막 힙합은 강해야 되고 막
음.
어.
저항적이어야 되고.
이런 생각들이 많아요, 사람들이.
음. 아, 욕도 좀 있어야 되고.
예.
예.
근데 평화의 날이 신나고 대중들이 접하기 편한 노래를 제가 갑자기 만든 거예요.
음.
어.
음.
근데 투컷은 그게 되게 불만이 많았던 거예요.
아, 투컷.
아. 그러니까 나한테 그때 빠져있을 때 아니야?
그렇죠.
오, 그랬구나.
많은 영향을 받았죠.
네.
아.
그때 저는 그 방송국 같은 데 가면은 난 힙합이니까 말 안 해.
음. 어.
막 이런
음.
어.
주의였거든요, 살짝.
아.
그래서 불만이 너무 커져가지고 그러다가 해체하자고 얘기를 한 거죠.
음.
아, 투컷, 투컷이?
아.
그러니까 음악적 색깔이
예.
모든 행동들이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때는.
다르다.
어허.
막 차에서 이렇게 있는데 다리를 이렇게 올려놓고 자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이야.
어허.
밥 먹을 때 치킨 먹자고 얘기하는 것도 진짜 불만이고 난 햄버거 먹고 싶은데
어허.
예.
어.
어허.
그래서 어느 햄버거 집에 만나가지고요.
모든 게 다 밉게 보이는 거예요, 그때.
어.
사장님이랑 같이 만나가지고 진짜 해체를 심각하게 얘기했어요.
어,
어.
그 노, 노래 하나 때문에.
원년적이고.
어.
미스라는 그때.
미쓰라는 그때 중간.
중립을 지켰겠죠.
중간자죠.
네, 중립이었죠.
그렇죠. 아니,
머리 봐봐. 머리 딱 중립이잖아.
아니 근데 진짜.
왜냐면 그렇게 해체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해서 넘어갔어요?
어떻게 해서 넘어가는지 정확히 얘기해드릴게요.
어, 어. 예, 예.
되게 단순하더라고요.
예.
평화의 날로
들고 들어오니까?
예.
이제 활동을 하면서 행사를 굉장히 많이
그렇지.
어, 어, 어.
했어요. 인기가 생기니까.
어.
그런 다음에 그 입금이 됐습니다.
응, 그럼. 들어오니까.
어, 예.
그렇지.
입금이 딱 되는 순간부터 투컷이 저를 무슨 신 모시듯 하더라고요.
어.
그런 다음에 정말 사람이 참
야, 역시 힙합 정신이네.
예.
단순한 게 삼 집 만들 때가 됐어요.
예.
제가 플라이를 만들었어요.
어.
그래서 애들한테 들려줬어요.
음, 어, 플라이가 대박이었죠.
저는 걱정했어요. 그때도 투컷이 또 이거 너무
음, 뭐라 그러지 않을까.
어.
대중적이지 않냐.
저항적이지 않다.
근데 투, 투컷이 아 여기서 멜로디 이렇게 되면 더 대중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아,
그게 아니라 내가
바뀌었어요.
이봐 두 컷!
아니 아니야. 근데 야, 진정한 후계자가 투컷이네.
두 컷! 이야, 그다음부터는 다리 올리고 그런 게 불만이 없었어요?
어, 이거, 야.
왜 안 돼요? Why? 왜? 발, 발 올리면 좋죠.
<laughs> 야, 두 컷!
아, 아, 또.
제 시야를 이렇게 넓혀준 그 통장에 예, 감사드립니다.
음.
이제
타블로.
타블로, 타블로.
예, 예.
저는 서태지와 아이들의 발해를 꿈꾸며.
네.
아,
이런 춤 췄었잖아요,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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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마사지인데?
아.
<laughs> 마사지잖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참.
마사지. 등 마사지잖아.
야.
아우, 어우, 시원해. 야, 야, 진짜 시원하다. 야, 정원아. 야, 이렇게 좀 해. 야, 이거 좀 해줘.
뭐예요? 이거 좀, 이거 안무예요, 안무.
아, 이거만 하지 말고.
야. 야, 시원하네. 어?
가사 중에 갈려진 땅에 친구들을 언제쯤 볼 수가 있을까?
아.
망설일 시간엔 우리를 잃어요. 사람들끼리 싸웠을 때도 약간 벽이 생긴 것 같고 그러잖아요.
음. 음.
근데 망설이지 말고 빨리 화해를 할수록 좋잖아요.
아, 또, 또 좋아해, 워낙 좋아했기
실제로 서태지 씨를 본
네.
때문에.
분은 이 중에 저밖에 없네요.
아, 그래?
아니죠. 저는 술도 먹었어요, 같이.
아, 진짜요?
그럼.
진짜?
우리 이제 구십사 년 내일은 늦으리라고 이제 그 당시 탑 가수들, 정말 초탑 가수들이 모여서 하는 공연이
응. 아, 맞아, 맞아. 슈퍼 콘서트.
비 오는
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날 한 거.
그거 끝나고 쫑파티 때 어,
아.
아, 진짜?
태지가 저한테 했던 첫 마디.
아, 태지.
어, 뭐라고?
<laughs>
형, 말로세요. <laughs> 그게 지금도 기억나네요.
야, 진짜!
근데 진짜 이 세 사람은 워낙 그 서태지와 아이들을 좋아했던 세대이기 때문에 보면은 그 듀스
듀스랑 듀스랑
아, 듀스.
듀스,
막 떨리고
서태지와
아, 듀스는 내가 잘 알죠.
막 그랬을 거예요.
김성재 씨랑도 뭐 같이 뭐 찍은 사진이 있고요. 뭐 이현도 씨는 제가 집에 직접 미국에 제가 놀러 갔었습니다.
네.
제가 군대 딱 제대하자마자 고영욱 씨랑 저랑 초청을 했어요. 미국의 엘에이에 있는 호텔 잡을 필요도 없다.
어.
그래서 진짜로 고영욱 씨랑 갔어요. 근데 이현도 씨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현도 씨는 박찬호 씨랑 놀러 다녔고요. 고영욱 씨랑 저는 집을 지키고 있어요. 그리고서 사 일 만에 돌아왔습니다. <laughs> 너무 외로워서. 예.
요즘 요즘 이렇게 막 블로그나 이런 데 들어가 보면 두 팀을 비교해 놓은 글들이 많죠. 그 시대에 워낙 댄스 음악을
아, 룰라, 룰라는 없던가요, 룰라?
아, 룰라 없어. 너는 저기, 저기 있잖아, 투투.
룰라 투투.
그래, 너는 투투 있잖아.
어, 그런가, 투투 닮았구만.
얼마나 대단하면은 지금 은퇴한 지 지금 한 칠, 팔 년 됐는데 아직도 씨에프를 찍으면 무슨 몇 억대를 받고 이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 아니 그러니까 대단함과 대단하지 않은 거의 기준이
다시 또 씨에프 얘기로 돌아가 볼까요? 기준이
기준이 네.
씨에프야. 아니면 이거.
씨에프야.
너희들도 좀 이상하다. 야, 그게 아니라 서태지만 너희들의 우상이 아니었잖아. 나도 우상이었잖아.
네.
근데 나 왜 이렇게 돼?
근데 아니 우상이 우상인데 아니지 아니지 그러니까 우상이 우상인데 항상 볼 수 있는 우상.
아, 생각해보니까 열받네. 아까 뭐 나한테 무슨 리스펙 이러놓고서.
쉽게 볼 수 있잖아요.
잘 못 보는
자,
해픈 우상?
우상이잖아.
해플리 내가.
편안한 우상이 편안한 우상.
아, 예.
너 내 쪽만 보면 인상 쓰더라?
아니, 무슨 말 같은 소리를 해. 아, 나 지금 피곤하네.
야.
아.
정말 내가 정말 턱 안 나오려고 하는데 정말.
정환 형이 동생이시죠?
나 동생.
형이었으면 죽었지.
한 네 살.
친구 같아서요.
음.
원래 아래 위가 없어요.
사이 좋아 보이는.
그래서 임마, 그래서 뭐 왜,
아, 이 친구가,
죄송 죄송합니다.
어쩌자고 임마.
이 친구가 굉장히 저기 방송에서 이래도 잘해요. 저한테 저기 도라지도 갖다 주고.
그럼요, 예. 도라지 갖다 주고 제가 또 가래 받아주고요. 예. 진짜 잘해요, 제가.
어.
나는 유모차 받았어.
아, 그래?
율무차요?
유모차, 유모차.
야, 넌 뭐냐, 유모차는. 아, 진짜.
아, 투컷은 그렇게 들릴 수 있지.
아, 그럴 수도 있냐?
난, 난 투컷을 이해해.
갑자기
투컷이 그렇게 들리면 들리는 거야.
어.